8남매 중 둘째, 노리오는 불우하고 빈곤한 가정의 아이였습니다. 아버지는 농사꾼이자 노름꾼, 어머니는 보따리 장사였습니다. 술에 쩔어 노름을 하는 아버지를 대신하여 엄마가 벌어오는 돈으로 근근히 연명했습니다. 학교에서도 이지매를 당하고 엄마가 뇌졸중으로 쓰러지기도 하고 노리오는 결국 불량 소년들과 어울리며 도둑질, 노름에 손을 대게 됩니다. 그렇게 불우한 청소년기를 보내며 도쿄로 상경, 과일점에 취직합니다. 그러나 어두운 과거는 그의 발목을 잡습니다. 범죄의 과거를 들켜 그만두게 되고 공장을 전전하다가 다시 절도를 시작하고 소년원에 가기도 합니다. 그 후 정신을 차려 우유 배달을 하며 야간 고등학교에 입학하기도 하며 학업에 열중합니다. 그러나 범죄 경력이 드러나 하고자 하는 모든 일들이 가로막힙니다. 어떻게든 삶을 되돌리려 해도 불우한 가정 환경과 어린 시절의 범죄는 그를 놓아주지 않습니다. 너는 어차피 5급의 인간, 절대 위로 올라갈 수 없어. 이제 와서 새 인생? 너에게 그런 건 없단다. 절망한 그는 결국 삐뚤어지고 맙니다. 68년 미군이 사는 주택에 침입해서 권총을 훔칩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용해 선량한 시민 4명을 연쇄 살인하고 맙니다. 결국 체포되었고 사형을 선고받습니다.